오늘 히브리서 오 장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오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시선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음식은 못 먹고 적이나 <laughs> 되었도다. <clears throat> 해마다 어린아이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역할에 관해서 오늘 대제사장직에 관한 설명입니다. 예수님은 천사보다 못하지 않다는 것으로 시작이 됐었죠. 예수님은 일반 대제사장과는 비교할 수 없다는 예수님의 우월성에 관한 논증이고 주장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당시 예수님에 대한 오해가 많았기 때문에 그 오해를 불식하는 하나의 방법, 그리고 흔들리는 믿음을 어떻게 하면 붙들어 줄 것인가에 관한 하나의 권면서신입니다. 핍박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박해가 있어요. 믿음을 지키기 어렵습니다. 배교에 대한 유혹은 늘 있습니다.
어떻게 끝까지 이 목숨을 들여서라도 믿음을 지키게 할 것인가가 히브리서의 이 기자의 관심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그런 생명의 위협이 없더라도 작은 위협에도 작은 유혹에도 흔들리는 우리 자신인데 생명을 걸어야 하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목숨을 걸고라도 신앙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그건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 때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아는 만큼 믿게 되는 거예요. 아는 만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자는 것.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제발 나를 힘써 알아라. 왜냐하면 나를 바로 알지 못하면 그건 신앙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만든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무슨 신앙이겠습니까? 내가 이해하는 만큼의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무슨 그게 대단한 능력이 되겠습니까? 내 수준의 능력이겠죠. 그래서 그분이 도대체 누구냐는 것이죠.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 그렇지만 그분이 인간의 족보를 따라 오셨지만 인간의 족보를 넘어서는 분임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분은 비록 대제사장이지만은 인간 대제사장의 계열을 따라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 히브리 사회를 한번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얼마나 족보 사회겠어요. 지금도 우리나라도 족보를 따지는데, 지금도 결혼할 배우자를 놓고 집안을 들먹이고 족보를 따지는 세상인데, 조선조만 하더라도 그 족보 하나 사는 게 큰일이어서 가짜 족보를 만들어서 사고 팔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요. 얼마나 그 제사장의 반열을 따졌겠습니까? 아론 계열의 족보를 얼마나 따졌겠어요? 아니, 예수님 오셨을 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라는 족보는 또 어떻습니까? 왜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설쳤겠어요? 사두개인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이 그냥 열심을 다해서 바리새인 반열에 들어가야 그나마 종교적 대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두개인들이야 따놓은 당상이죠. 족보 따라 되는 것이죠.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자기의 의로 얼마든지 종교적 지위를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죽으라고 금식하고 죽으라고 헌금하면 그 반열에 자꾸씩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바리새인들이 죽을 힘을 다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제가 마일리지 시스템이라고 그런 거예요. 어떻게든지 마일리지를 쌓아서. 여러분, 요새 보면 웃기는 여행 풍조가 있어요. 그 뭐 그렇게 꼭 나갈 필요도 없는데 마일리지를 쌓기 위해서 나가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그 백만 마일리지를 한번 채워보겠다고. 그러면 뭐 대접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래 죽을 힘을 다해서 밀리언 마일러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들 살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제사장들이 그렇게 종교적 권력을 휘둘렀지만은 그 사람들 하는 일이 뭐냐, 오늘 한번 보자는 것이죠. 그 대제사장이 제사장이 어떤 사람들인지. 먼저는 제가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라는 거예요. 대제사장이란 사람 가운데서 택한 사람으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린 사람입니다. 이분들이 속죄제, 속건제 그런 뭐 제사를 쭉 드린 것이죠. 이렇게 사람이 사람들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제사 드리는 거란 무엇입니까? 죄 짓는 사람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장의 첫 번째 조건은 무엇입니까? 자격 요건은 이렇게 어리석고 미혹된 자를 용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누구든지 받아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실제로는 어땠겠어요? 제사장이 되는 것도 정치적 역학관계에 따라서 제사장이 되었고, 예수님 당시에 보면은 그 우리가 뭐 이 제사장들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가야바 제사장 이런 사람들이 다 정치적인 political appointee가 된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용납하기는커녕 사람들을 이렇게 구별하는 사람이 된 것이죠. 그러나 정말 대제사장이라면, 제사장이라면 무식하더라도 어리석더라도 미혹되더라도 그렇게 능히 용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자기 자신도 연약하기 때문이죠. 비록 대제사장이라고 하지만 본인도 죄에 물들어져 있다는 걸 본인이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래서 대제사장, 인간 제사장은 제사를 드릴 때 어떻게 합니까? 송아지를 한 마리 끌어다 놓고 우선 제일 먼저 제사 지낼 때 첫 번째 하는 게 자기 죄부터 그 송아지에다가 죄를 덮어 씌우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사의 제물에다가 죄를 덮어 씌우는 거예요. 그 송아지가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인간의 죄를 송아지에다 차례차례 덮어 씌우는 일이에요. 먼저 제사장이 자기 죄를 덮어 씌웁니다. 그 다음에 제사장 자기 가족들의 죄를 덮어 씌워요. 그 다음에 백성들의 죄를 거기다가 머리에, 소 머리에다가 안수하고는 그 죄를 다 갖다 씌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송아지를 죽이는 거예요. 각을 뜨고 껍질을 벗기고 내장을 끌어내고 그렇게 다 갈라서 남김없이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게 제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 제사장이란 자기가 비록 제사장이지만 자기 죄부터 먼저 하나님께 고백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오늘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한다면은 목사가 성도들한테 기도하기에 앞서서 아침에 이 자리에 앉아서 정말 하나님한테 성도들의 기도 제목을 대신 올려드리려면 내 죄부터 우선 고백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내 가족들의 죄부터 고백하는 그 순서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런 게 제사의 관행이었는데, 이런 일을 한다는 것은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라. 그렇게 인간 제사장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세워서 썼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넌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설명할 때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지만 아론의 계열을 따라온 인간 족보를 따라온 제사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인간 제사장은 자기 죄를 속죄해야 제사를 드릴 수 있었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제사장하고도 다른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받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죄 없으시다는 것이 다른 제사장 계열하고 다른 족보라는 거예요. 이걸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족보를 따지는 그 세상에서 예수님의 족보를 지금 다시 새롭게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족보 족보 하지만은 사실은 인간 족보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섞여 있습니까? 얼마나 정말 우리가 드러낼 수 없는 일들이 많았어요. 그 족보 가지고 정말 시비를 얼마나 많이 겁니까? 예수님께서 어쩌면 족보에 대한 오해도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복음서를 한번 여러분 쭉 읽어나가다 보면 예수님께서 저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여러분, 그 당시 히브리 사회는 누구도 아버지 이름을 들어서 누구의 아들이라고 그러지 어머니의 이름을 들어서 누구의 아들이라고 안 합니다. 그 우리로 치면 옛날에 우리 말로 표현하면 저 후레자식 아니냐 이런 말이에요. 그 성경에 나오는 그 말이 그만큼 오해를 받고 경멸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얼마나 그 뭐 그 동네 나사렛, 나사렛 동네에서는 소문이 날 대로 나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요셉의 아들이라고 안 하고 저 사람 마리아의 아들 아니냐 이렇게 빈정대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대제사장직을 놓고도 오죽말이 많았겠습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울이 바울 되었을 때 바울을 놓고도 끊임없이 사도직에 시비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왜 대제사장이냐? 아론이냐? 그 사람이 아론의 반열이나? 이런 얘기들에 대한 해명인 것이죠. 그래서 그분은 인간 아론을 따라온 것이 아니라 창세기에 나오는 멜기세덱의 반차다. 이걸 히브리서 기자 그걸 추적을 한 거예요. 그럼 예수님의 대제사장직을 임명하려면 이거 어디서 근거를 찾아야 되냐? 성경적 근거는 뭐냐? 이걸 가지고 해보니까 아, 창세기 십사 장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 당시 그돌라오멜 왕인가 하고 싸우고 와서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오다가 아니 누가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와서 축복을 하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냐? 의의 왕, 평강의 왕 멜기세덱이 아니냐? 그 살렘 왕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왔다는 거예요. 왜 아브라함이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오는데 누가 와서 축복을 해줬겠냐? 그 축복을 어떻게 했겠냐? 믿음의 조상을 축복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이걸 따져본 거예요. 그렇게 히브리서 기자가 추적을 해보니까 아, 맞구나. 하나님께서 부르신 믿음의 조상을 축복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고 누구냐? 그 멜기세덱이야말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구나. 이걸 이 히브리서 기자가 깨달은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족보를 따라왔구나. 이 얘기를 지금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입니다. 에, 뭐 아침에 이게 뭐 불교 얘기할 건 아니지만 불교에도 이게 그 법통을 이어가는 게 있어요. 근데 이 법통을 잇는 방법이 맨날 족보를 따라 이렇게 이어가는 방법이 있고, 선불교에서는 딱 하나입니다. 해탈한 사람한테 넘어가는 거예요. 해탈한 사람한테. 우리가 이게, 이게 뭐 이렇게 담임 목사직을 승계하고 이런 일들이 있는데 이게 성경적이지 않아요. 이 대 삼 대 이런 거 없습니다. 무슨 교황입니까? 교황이 지금 백육십칠 대인가? 여러분 사람들끼리 모여서 뭐 투표해가지고 무슨 뭐 칠 대 팔 해서 누구 담임 목사 청빙하고 그건 없는 제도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야 되는 것이지 사람들이 불러가지고 이 사람이 낫네 저 사람이 낫네 그러다가 결국 난 게 뭐예요? 요새 뭐 웬만한 뭐 성도 몇백 명 있는 교회에서도 청빙하면은 백 명씩 청, 이력서가 들어와요. 이력서 가지고 놓고 검토할 때 뭐 하겠어요? 우선 박사학위부터 골라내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목회자들이 사십 대, 오십 대 박사학위 받으러 가요. 디민이라도 하나 걸어놓겠다고. 그래서 그 한참 목회할 나이에, 한참 사람들 복음 전해야 할 나이에 그냥 가족들 데리고 따라와서 오 년, 칠 년, 십 년 가까이들. 제가 그 우리 고든 코너에 있을 때 그 모씨 한 분은 평생 공부만 해. 사십 대, 오십 대 이십 년간 그렇게 공부를 하고 다니네. 그래가지고 청빙 받으면 나이 육십이 다 돼 청빙 받으면 언제 목회합니까? 평생 커리어 쌓느라고. 그리고 그 인간의 자격과 조건을 따라서 그런 일 하다가 이런, 이런 문제들이 생기는 거예요. 부르심이 분명하면 저는 여러분들이 목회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저는 오늘날 교회가 변질되는 가장 큰 이유가 사람이 자꾸 목회자를 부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당대 끝나야 합니다. 예수님이 뭐 예루살렘에 교회를 세워놓고 그걸 베드로에게 다시 물려줬나요? 인간이 만든 제도를 가지고 교회라고 부르다가 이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온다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직접 부르시고 하나님이 직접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직접 축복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뭐 사람의 축복도 좋지만 하나님의 축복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여러분께 직접 안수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냥 여러분들 본인 손을 가지고 갖다 머리에 얹어놓고 주님께서 축복 이 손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만한 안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영원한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 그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신데, 그분은 칠 절 말씀을 이렇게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려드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이걸 지금 겟세마네 동산 기도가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이런 기도를 늘 드렸다는 거예요. 통곡과 눈물과 간구와 소원을 올려드렸다는 것입니다. 아들이면서도 고난 받으셨습니다. 아들이면서도 고난을 자청하셔서 고난 받으시고 배웠다는 것이죠. 그래서 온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을 겪고 계시면 온전한 길로 들어섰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고난 없이 어떻게 온전하게 되겠습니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오셨다는 것, 고난 받으셨다는 것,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의 모든 고난을 겪으셨다는 것, 그게 구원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대제사장들은 그 집안을 따라서 번듯하게 태어나서 고난 없었습니다. 그 저는 제일 그게 뭐 이게 옛날에 혐오스러웠던 말이 사 대째입니다. 저희들 집안이 오 대째입니다. 믿음이. 그래서 어쩌라는 얘기요. 오 대째 됐는데 어떻게 됐다는 얘기인데. 그 할아버지만도 못한 믿음을 가지고 오 대째 따지면 어떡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니, 목사 아들한테 미안한 얘기인데 뭐 꼭 그렇다는 게 아니고 <laughs> 뭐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기 위해서, 구원의 근원이 되는 건 여러분, 제가 은혜 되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보다 못한 사람 아닙니까? 전 나보다 못한 사람이 목사까지 돼 설교라니 나도 희망이 있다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보다 다 낫습니다. 그게 구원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정말 형편없는 족보에서 마리아 아들이라고 불리는 그런 태생으로 그렇게 되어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다 종교적인 거대한 포장과 이론을 가지고 그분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높여서 지금 이렇지, 그분 살아갈 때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목수의 아들로 산다는 것도 힘들었고, 에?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불리는 것도 힘들었고, 제대로 된 번듯한 신학교도 안 하고 안수도 제대로 못 받고, 그리고 사역하고 다니면서 받았던 오해를 생각하면 얼마나 끔찍한 그런 대접을 받았겠어요. 그렇게 한 것이 구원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그 고난 자체가. 고난 아는 사람이 고난을 이해하지 고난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고난을 이해를 합니까? 고난 모르는 사람이 고난 받는 사람을 위해 어떻게 기도를 합니까? 어떻게 그 마음을 알아서 애절하게 통절하게 기도를 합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반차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대제사장이라 칭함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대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선지자이고 왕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왕이신 예수님을 얘기를 하지만 히브리인들에겐 중요한 게 대제사장 예수님이에요. 왜냐하면 죄를 속해야 되니까. 우리는 그냥 왕이신 하나님하고 찬양하면 끝나요. 우리 문화에 무슨 대제사장이 있습니까? 그러나 히브리인들의 족보로 보면 예수님이 왜 대제사장이어야 하느냐가 너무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이죠. 그 멜기세덱에 관해 우리가 할 말이 많지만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저는 설명해드렸어요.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는, 그 설명 잘 안 해놓고 또 이렇게 말하네. 선생이 돼야 되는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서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아마 뭐 이렇게 설명하다가 좀 속이 뒤틀렸는지 상당히 시니컬하게 한마디 이렇게 걸치는데 저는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다 저절 졸업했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라. 여러분, 오늘 이 말 결론 우리가 잘 기억하십시다. 우리가 아직까지도 내가 젖을 먹고 있나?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을 때가 되었나? 나는 이제 단단한 음식을 소화하나? 그걸 소화하려면 지각을 사용하라는 거예요. 깊이 깊이 묵상하라는 것입니다. 제가 제일 그 답답한 건 뭐예요? 여러분, 종교적 시스템은 졸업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은 졸업시키셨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언젠가 이 기독교라는 종교적 틀을 벗어나와서 신앙 안에서 이렇게 성숙해서 졸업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왜 자녀 기릅니까? 그 자녀 평생 끼고 살려고 자녀 기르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자녀 양육의 목표는 자립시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거대한 종교적 시스템, 요람에서 무덤까지 시스템으로 만들어 놓은 종교를 부수러 오셨어요. 우리가 유치원에서부터 공원 묘지까지, 그 저 기독교 공원 묘지까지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고요.
예수님은 자격 없는 사람들만 골라 불러서 삼 년간 데리고 살았어요. 그걸 제자 훈련이라고 또 시스템을 만드네. 제자 훈련. 예수님 무슨 훈련했어요? 거기 보면 무슨 훈련이 있습니까? 그냥 데리고 다닌 거 이외에 무슨 훈련이 있어요? 같이 먹고 산 것 말고 뭐, 뭔 훈련이 있어요? 훈련시켜가지고 다 독하게 만들었죠. 사랑하고 끼고 산 것밖에 뭐가 있습니까? 말씀 들려주고, 말씀 듣는 현장에 데리고 가서 말씀 깨닫지 못한 말씀 해석해주고, 씨 뿌리는 자의 비유란 말이야. 이런 거야. 가라지와 이게 저 어? 알곡은 이런 비유의 뜻이야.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서 삼 년간 데리고 다녔어요. 바뀌었습니까? 안 바뀝니다. 그런데도 느닷없이 떠난대. 그리고 내가 떠나면 너희들이 유익할 거래요. 내가 떠나야 너희들이 유익하대요. 내가 가서 성령을 보내줘야 된대. 그래서 약속대로 보내주시고 그게 졸업이에요. 여러분, 크리스천의 졸업은 성령 세례예요. 말씀과 기도 가운데 삼 년간 데리고 다니다가 기도하는 거 기도하라고 얘기도 안 했어요. 그냥 예수님이 틈만 나면 기도하는 걸 보여주었을 뿐이지. 그러다가 삼 년 지나고 나서 성령 세례받고 졸업이에요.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걔들 데리고 또 교회 세우지 않았어요. 그러니 여러분들 여기 삼 년 이상 있을 생각하지 마세요. 삼 년 안에 죽을 힘을 다해서 성령 세례받고 떠나세요. 여기 모여서 뭐 할 건데? 모으고 사람 모으고 사람 모아서 뭐 할 건데? 그래 사람 모으고 모이다가 그렇게 싸우고 다투고 헤어지고 서로 찢지고 뽑고 맨날 거짓이나 하다가 세상에 덕이나 되지 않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왜 성경을 읽어보시라는 거예요? 왜 복음서를 읽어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절대 시스템을 만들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열심히 말씀 묵고 열심히 기도하다가 성령 세례 불같이 임하면 그냥 바람처럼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는 곳에 교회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되는 훈련 지금 받자는 거예요. 아, 훈련이라는 표현도 싫지만 우리가 교회 되는 것이 삶이고 우리가 교회 되는 삶이 곧 하나님 나라기 때문에 그거 하다가 우리는 흩어지자는 거예요. 전들 왜 유혹이 없겠어요? 저도 한 오천 명, 만 명짜리 교회 금방 하고 싶죠. 비서 두고 싶고 기사 두고 싶고 월급 많이 받고 싶고 그런 인간적인 탐욕이나 욕심은 누구에게나 있다고요. 그러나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여러분들을 부르신 이유와 목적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된다고요. 그 여기서 사람 그렇게 제가 사귀지 말라는 게 그래요. 여기서 조싸우니 여기 초막 셋 짓고 뭐 초막 셋이라는 게 뭐예요? 교육관, 수양관, 뭐 본당, 뭐 지어놓고 우리끼리 잘 살자는 거죠. 뭐 그거 아니에요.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우리가 back to basic이 뭐예요? 그냥 back to Jesus Christ예요. 예수님한테 돌아가면 그분한테 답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무슨 힘을 만들 게 있습니까? 세력을 만들 게 있습니까? 편을 만들 게 있습니까? 무슨 안목사파, 조목사파를 만들겠어요? 뭐 하고 싶어?
그래요. 그 단단한 음식을 먹으세요. 우리 단단한 음식 먹고 우리 정말 진짜 크리스찬 되어서 이 세상에 크리스찬이 어떻게 사는지를 그냥 가르칠 것도 없어요. 그렇게 살면 되는 거지. 같이 기도하십시다. 네, 같이 기도하고. 오늘 우리 기도 제목 하나예요. 정말 제가 젖 좀 떼게 해주세요. 나 이제 젖 그만 먹을래요. 그렇게 한번 솔직하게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정말 제가 어린아이처럼 살았습니다. 하나님 미숙한 그리스도인 되지 않게 하시고 정말 단단한 음식 먹을 수 있는 크리스찬 되어서 주님, 정말 주님을 살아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 안에서 빚어져가는 저희들, 날마다 주 안에서 자라나가는 저희들, 성숙한 자들, 그런 놀라운 믿음의 크리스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진정한 하나님의 제자 되게 하시고 진정한 하나님의 사도들 되게 하셔서 바람처럼 불처럼 살다가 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성령의 충만케 하심이 더 이상 젖을 갈망하지 않고 이제 단단한 음식만을 먹고 그리고 깊은 묵상으로 소화해내기로 결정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베이직교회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